미국에서 시작돼 가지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제 확산돼 가고 있는 이른바 그 포퓰리즘이고, 이 포퓰리즘의 근본 그 배경에 이 재정위기가 있다. 이런 포퓰리즘이 재정위기를 이렇게 확산, 이렇게 증폭시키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런 재정위기가 또 그런 포퓰리즘을 만드는 그런 게 원인이 되고 있기도 하다 이거예요.
포퓰리즘. 네.
그러니까 이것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없어요. 모두 조금 십시일반씩으로 양보하고 좀 이렇게 희생할 건 희생하고 해서 해야만 된다. 안 그러면 이게 다 죽는다 라는 그런 위기의식을 갖고서 해법을 찾지 않는다라면 힘들 거예요. 재정위기 문제가 누군가가 총대를 메고 좀 정치적으로 과감하게 미래 세대를 위해서 정치적으로 내가 좀 희생되더라도 좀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런 세력이 등장하지 않는 한에 있어서는 이 재정위기 문제는 계속 뻥뻥뻥뻥 터지는 시한폭탄일 수밖에 없다. 재정 문제가 이제 또 핫 이슈가 되고 있죠. 지금 이제 이른바 이제 정부 채무, 가계부채 문제라든지, 세수 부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문제가 되고 있죠.
국가 채무, 가계부채, 세수 부족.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정부 채무 문제가 심각하고, 그다음에 중국도 지금 이제 지금 막 그 뭐 중국이 뭐 파산하네 뭐하네 막 이런 말을 이렇게 나올 정도로 인터넷을 보면, 아니, 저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그렇잖아요. 중국도 이제 지방 정부 채무나 뭐 어떻고 저쩌고 하네 하고, 미국도 이미 이제 재정 위기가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스페인이나 그리스나 포르투갈이나 뭐 프랑스나 이탈리아라든지 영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도 이미 이제 이렇게 좀 상당히 심각하고 뭐 이런 상황이잖아요. 한국도 마찬가지로 한국이 아직 뭐 정부 채무가 뭐 그렇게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양호한 편이라고 하지만 아주 빠른 속도로 채무가 늘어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한국이 정부 채무가 상대적으로 적은 것은 그 이른바 이제 건강보험이나 국민연금 같은 이런 이른바 미래 이른바 잠재 확정 채무가 아직 미국이나 유럽 국가들에 비해서 한국은 늦게 시작을 했잖아요.
네.
국민연금이나 건강보험제도를 늦게 했기 때문에 그게 지금 이제 아직 그 부담이 지금 아직 이렇게 시작이 본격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고, 앞으로 이제 그게 본격화되면 이제 고령 인구가 뭐 65세 이상 인구가 이제 앞으로 막 20%, 30%, 40% 막 이게 늘어나게 되면 국민연금도 줘야 될 게 폭증을 하고 이제 병원 가서 뭐 건강보험료도 이제 감당을 못 할 거고, 뭐 그런 이제 상황이 벌어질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 이제 빚이죠. 빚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치면 한국도 사실은 지금 심각한 상황이죠. 근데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이미 세계 주요 경제권이나 국가들이, 주요 국가들이 이 채무하고 이제 심각한 재정 문제에 위기에 봉착해 있다라는 게 또 지금 이제 이른바 이게 현 시점에서의 가장 큰 그 뭐라 할까요? 문제죠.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지속 가능한 성장을 불가능하죠.
이제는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이렇게 모두가 이렇게 만족할 수 있는 해법을 이렇게 해법이 거의 사실 찾기가 힘들다라는 게 더 큰 문제죠. 결국에는 허리띠를 지금 졸라매는 수밖에 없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왜냐면은 세금을 더 걷고 그래서 빚을 줄이고 그렇게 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소득이 줄어드니까 소비가 이렇게
예, 이제 소득도 줄어들고 소비도 줄어들 거고, 그럼 경제도 이제 좀 이제 침체에 빠질 거고, 그러면 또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제 정치권에 대한 불만이 커지겠죠.
아, 그죠.
예, 뭐 이게 뭐 대통령이나 뭐 국회의원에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 그런 출마하는 사람이나 그 정당들이 당연히 이렇게 지지를 못 받겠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내가 이렇게 대통령이 되고 내가 이렇게 그 권력을 잡은 이제 정당이 되려고 하는데, 여당이 되려고 하는데, 그러면 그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포퓰리즘이죠.
네, 이렇게 내가 세금 안 걷겠습니다. 적게 걷겠습니다. 감세하겠습니다. 뭐 더 이렇게 사회보장제도를 강화하겠습니다. 저는 뭐 기초연금을 40만 원 주겠습니다. 50만 원 주겠습니다. 뭐 이런 짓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예. 지금 이제 사람들은 지금도 사실은 계속 힘든 사람들이 상당수가 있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 포퓰리즘이 나온 타이밍도 2000 이제 트럼프 때부터 이제 포퓰리즘이 본격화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타이밍도 그거와 맞물려 있어요. 딱 사람들이 아 이제 내 힘으로는 내 노후를 책임지기가 힘들고 내 이제 몸 아픈 것도 이렇게 건사하기 힘들고 내 이렇게 힘들구나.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렇게 세금 확 깎아줄 거야. 내 니네 일자리는 제 놈들이 한국이나 중국이나 일본이나 얘네들이 와서 막 다 뺏었기 때문에 그래. 내가 그거 다 칠 거야. 이민 불법 이민자들 와서 막 일자리 다 뺏었기 때문에 그럴 거야. 내가 다 칠 거야. 이게 지금 미국에서 시작돼가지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제 확산돼 가고 있는 이른바 그 포퓰리즘이고, 이 포퓰리즘의 근본 그 배경에 이 재정위기가 있다. 이런 포퓰리즘이 재정위기를 이렇게 확산, 이렇게 증폭시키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런 재정위기가 또 그런 포퓰리즘을 만드는 그런 게 원인이 되고 있기도 하다 이거예요.
포퓰리즘을 만들어. 네.
그러니까 이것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없어요. 전 그 세대 간 또는 전 그 이해 집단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른바 대국민 토론회 같은 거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래 갖고는 안 된다.
합의를. <laughs> 예.
그래서 모두 조금 십시일반씩으로 양보하고 좀 이렇게 희생할 건 희생하고 해서 해야만 된다. 안 그러면 이거 다 죽는다.
음.
라는 그런 위기의식을 갖고서 해법을 찾지 않는다라면 힘들 거예요. 다른 방법은 딱 한 가지 있는 게 뭐냐면 빚이 계속 늘어나잖아요. 그럼 이걸 빚이 계속 늘어나는 걸 감당할 수 있으려면 또 어떻게 됩니까?
감당한다는 게 뭐 돈을 벌어. <laughs>
상대적이잖아요. 빚이 많냐 적냐는 상대적이거든요.
예, 예, 예.
빚이 많더라도 내가 자산이 많고 소득이 많으면은 크게 문제가 안 되죠.
벌, 예, 성장을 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 빚이 많더라도 경제성장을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할 수 있으면은 또 이게 크게 빚이 늘어난다라고 해서 크게 뭐 걱정할 건 아니다 이거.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경제성장이 그러면은 지속적으로 빚이 늘어나는 속도에 비례해서 또는 그 이상으로 경제성장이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하고 있느냐라는 거죠.
아니죠.
경제성장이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성장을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원인은 뭘까요? 역시 저출산 고령화 문제.
저출산의
그러니까 경제, 그 다음에 그 저출산 고령화 문제하고 이제 경제 패러다임에서 아날로그 기술에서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
패러다임이 변한 게 또 있고.
인해서 아날로그 세대가 디지털 경제 기술에 적응하지 못하는, 그래서 일자리를 얻고 싶어도 얻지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다 이거예요.
못 고.
그다음에 디지털 경제에서의 그에서는 또 뭐 이렇게 이미 저출산 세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문 인력을 뽑고 싶어도 사람이 없어서 못 뽑는다 이거예요.
예. 숫자가 조금.
결국에는 이제 디지털 경제는 이제 디지털 기술은 속성상 글로벌 오픈이기 때문에 사람도 글로벌하게 이제 채용을 한다. 디지털 경제에서 이제 그래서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게 뭐 인도라든지 뭐 이렇게 중국이라든지 뭐 이런 데가 특히 이제 미국 같으면 인도계가 그냥 꽉 잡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게 되면은 이제 더욱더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이제 포퓰리즘이 커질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악순환이죠. 이런 재정위기 문제도 단순히 이렇게 재정 적자를 어떻게 좀 이렇게 뭐 GDP 대비 3% 이내로 통제를 해야 된다. 정부 채무는 뭐 GDP 대비 60% 이내로 억제를 해야 된다. 이미 지금 그렇게 그 한계를 초과해버린 나라들이 상당수예요. 그리고 되돌리려고 해도 되돌릴 수 없는 게 예컨대 그리스라든지 이탈리아 같은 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프랑스 같은 데도 그렇고 스페인도 마찬가지고 이탈리아나 뭐 프랑스 같은 데는 막 유적을 판다고.
유적이요?
뭐 성 같은 거 옛날 이제 빚을 줄이려고 그 유적을 판다고 이렇게 내놓고 막 그런다 이거예요.
아, 예. 아, 나 <laughs> 정부 채무를 줄이려고. 어, 왜
문화재 같은 걸 판다 이거예요. 팔아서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워낙 많아서 그런가?
그러니까 한번 빚이 늘어나 버리면 그리고 경제 성장 동력을 잃어버리면 저출산 고령화에 들어가 버리면 진행이 되어버리면 이 빚을 줄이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네.
구조적으로 빚을 줄이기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 재정위기 문제가 누군가가 총대를 메고 좀 정치적으로 과감하게 나서서 총대를 메고 내가 정말로 장래 국가와 어떤 그 젊은 미래 세대를 위해서 정치적으로 내가 좀 희생되더라도 좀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이런 걸 좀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런 세력이 등장하지 않는 한에 있어서는 이 재정위기 문제는 계속 뻥뻥뻥뻥 터지는 시한폭탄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저출산 고령화가 재정위기를 불러오고 재정위기가 포퓰리즘을 불러오고 포퓰리즘이 다시 재정위기를 불러오는 이 악순환 속에 빠졌는데 이것을 어떤 정치 세력이 끊어내야 된다. 근데 그런 정치 세력이 나와야 되는데 정치 현재 생리상 나올 수가 없는 구조라서 안타깝다. 뭐 <laughs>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